네, 안녕하세요. 퍼씰수학전문학원 고등부 전임 강사 이지수입니다. 오늘은 2022학년도 여름방학 고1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제 강의 커리큘럼에 대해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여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 여름방학을 앞두고 학습 계획을 세우는 데에 도움이 되도록 사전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진행할 OT는 고1 정규반 연장 특강에 대한 내용입니다. 진행 순서는 다음과 같이 특강 개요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그에 따른 각 반별 변경되는 여름방학 강의 시간표에 대해 설명드리고 또한 자세한, 상세한 주차별 강의 계획을 말씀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제 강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한 강의 구성과 제 강의만의 특징을 설명드리고 마치려 합니다. 고1 정규반 연장 특강에 대한 개요를 설명드리면 대상은 고1 학생이고 과정은 2학기 내신 내용인 수학하 전 과정을 다룰 계획입니다. 교재는 제가 직접 문항을 선별하고 편집하여 제작한 자체 교재인 수학하 실력완성 교재를 사용할 계획입니다. 가장 중요한 특강 기간과 횟수 및 시간에 대해 안내드리면 특강 기간은 7월 16일 토요일부터 8월 14일 일요일까지 약 4주간의 기간으로 잠시 후에 자세하게 안내드릴 각 반별 변경되는 여름방학 시간표가 적용되는 시작일과 종료일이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7월 16일 토요일 이전 또는 8월 14일 일요일 이후의 수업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정규반 시간표와 동일하게 그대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특강 횟수와 시간은 현재 고1 정규반 수업이 주 2회 총 6시간 수업으로 진행되고 있는데 이를 여름방학 특강 기간에는 주 1시간을 추가 연장하여 총 7시간 수업으로 진행하려 합니다. 방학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학습 시간과 양의 증가가 너무 적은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여름방학 기간이 겨울방학에 비해 매우 짧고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정규 연장 특강과 별개로 선행 특강이 개설되는 점과 학생들의 타 과목 학습 밸런스를 종합적으로 생각해 볼 때에 정규반 학습 시간과 양을 무작정 늘리는 것보다 최소한으로 필요한 학습 시간을 증가시키되 보다 질적으로 좋은 강의와 관리를 하는 것이 우리 학생들에게 보다 나은 학습 효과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이와 같이 결정 준비하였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바와 같이 주 1시간 추가 연장에 따른 고1 정규반 각 반별 여름방학 특강 기간의 시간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제가 고1 학생을 레벨에 따라 총 5개의 반을 담임, 지도, 관리하고 있는데 각 반의 현재 강의 시간표, 즉 학기 중의 강의 시간표에서 등원 요일을 변경하지 않고 등원 시간을 보시는 바와 같이 다소 변경하여 학생들이 타 학원 또는 타 일정과의 조율에서 어려움이 덜하도록 이와 같이 구성하였습니다. 다만 현재 재원생들이 배정되어 있는 반이 여름방학 개강일 전에 변경될 수는 있습니다. 자세히 말씀드리면 아까 이 5개의 반이 레벨에 따른 5개의 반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여름방학 개강일 이전에 현재 제 담임의 재원생의 1학기 내신 결과 또는 학습 태도 그리고 출석률과 과제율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고려하여서 전반이 필요하다라고 판단되는 학생들에 대해 예를 들어 샌드 PC반에서 베타 PC반으로 또는 클라운 PC반에서 엔젤 PC반으로 전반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전반이 되는 학생들에 한해서는 제가 사전에 학생 및 학부모님들과 직접 상담을 통해 전반이 가능한지, 즉 시간표 조율이 가능한지를 확인하고 진행할 것임을 미리 안내드립니다. 그럼 다음으로 주차별 자세한 강의 계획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4주간의 커리큘럼으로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구성하였습니다. 특이한 점은 수학하의 단원의 순서인 집합과 명제, 함수, 순열과 조합 순으로 하지 않고 가장 마지막 단원인 순열과 조합을 첫 주차에 그리고 집합과 명제, 함수 순으로 구성하였는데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실제로 저희 학생들 중에 수학하 선행 경험이 있는 학생들도 가장 마지막 단원인 순열과 조합 단원을 아예 배우지 않았거나 또는 배웠더라도 거의 수박 겉핥기 형태로 매우 빠르게 또는 대충 학습한 경우가 많다는 점과, 두 번째로는 아마도 2학기 기말고사 범위에 해당될 순열과 조합을 첫 주차에, 2학기 중간고사 범위에 해당될 집합명제 함수 단원을 여름방학 기간의 중후반부의 진행하여 2학기 내신 대비 수업에 보다 더 잘 연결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마지막으로 제 강의가 어떻게 구성되는지에 대한 내용과 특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강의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는데, 첫째, 테스트와 과제 점검, 둘째, 테스트 해설 및 강의, 셋째, 테스트 및 과제에 대한 개별 학생 오답 클리닉입니다. 자세하게 말씀드리면 학생들이 등원하면 본인의 지난 시간 과제를 교재와 풀이 노트까지 제출합니다. 이를 제가 직접 검토하고 확인하여 피드백을 하는 동안에 학생들은 지난 수업의 내용을 정확히 이해하고 본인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테스트를 제한 시간을 두고 실시합니다. 이때 과제 점검 때에 제가 학생들의 과제를 대충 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의 교재가 정확하게 채점되어 있는지 또는 채점 중 오답인 문제에 대하여 오답까지 완벽히 고쳐져 있는지 또는 오답이 완료되지 않았다면 어느 부분에서의 풀이가 부족한 것인지까지 노트를 확인하여 아이디어를 적어주거나 또는 계산이 잘못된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를 직접 손으로 체크 또는 피드백을 적어줍니다. 이후에 테스트를 걷고 제가 이를 채점하는 동안에 학생들은 본인의 점검된 과제를 돌려받아 제가 작성한 피드백을 확인합니다. 테스트를 제가 채점하고 이를 학생들에게 돌려주면서 수업이 시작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테스트 채점 결과 오답률이 높은 문항 또는 주요 문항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해설을 하고 수업 계획에 따라 강의를 진행합니다. 이때 강의는 수업 시간의 끝까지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최소 30분 이상의 시간을 남기고 마치는데, 이유는 그 30분 또는 30분 이상의 시간에 학생들이 그 당일에 본 테스트의 개별 오답 또는 과제 중 오답이 완료되지 않은 문항에 대해 선생님이 과제 점검 때에 적은 피드백을 토대로 스스로 오답을 고치는 오답 클리닉을 진행하기 위함입니다. 이와 같이 테스트와 과제 그리고 그 과제 오답까지 모두 완료되었는지를 제가 직접 학생 한 명 한 명 개별적으로 확인하고 완료됨을 인정한 후에 하원할 수 있도록 정말 꼼꼼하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강의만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강의 전체 시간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의와 강의 사이에 최소 30분 이상의 간격을 두고 구성하였는데, 이는 아까 설명드렸던 수업 내 클리닉으로 과제 오답이 충분하지 못한 학생들을 위한 시간으로 강의 시간 전후에 클리닉을 더 추가적으로 실시하여 오답이 정확히 완료되고 이해된 것이 맞는지 철저하게 관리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로는 제 강의의 모든 내용을 녹화하여 제 개인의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해서 학생들이 언제든지 수업의 내용을 복습하거나 활용하는 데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가 사용하는 모든 자체 교재에 대하여 제가 강의하는 내용과 같은 방법으로 제가 직접 수기로 작성한 수기 해설 파일을 제공하여 학생들이 수업 이해 뿐만 아니라 과제 오답을 하는 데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 문항 한 문항 모두 제가 손으로 직접 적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2학년도 여름방학 고1 정규반 연장 특강에 대하여 설명드리고 제 강의의 구성과 특징에 대해 안내드렸는데, 짧지만 중요한 고1 첫 여름방학 기간에 보다 꼼꼼하고 철저하게 준비된 강의와 관리로 우리 학생들이 알찬 여름방학을 보낼 수 있도록 힘써 지도하겠습니다. 긴 시간 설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